Hi, 오케이, 홀인원 키즈! 자, 홀인원 퀴즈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똑딱이 그리고 스윙을 배워봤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강하게, 자, 하프 스윙을 배워볼 건데요.
네.
하프 스윙이 정확히 뭔가요?
네.
하프 스윙이 정확히 뭔가요?
하프 스윙은 똑딱이보다 좀 더 크게 여기서 이만큼 들어서 이렇게 치는
오,
니은자 스윙이라고 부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니은자 스윙.
네.
나는 하프 스윙 하니까 피자가 먹고 싶어요. Half and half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맞지? 피자 먹고 싶지?
아니요, 피자 맛없어요.
너 뭐 좋아하는데?
치킨.
치킨! 아, 나 피자 먹고 싶은데.
피자 맛없어.
그러면 너랑 나랑 하프 스윙 잘하는 사람이 먹고 싶...
시켜 먹기?
그래! 어때? 선생님, 서준이가 잘하면 치킨을 시켜주고요.
네.
제가 잘하면 피자를 시켜주세요.
제가
저도 치킨이 더 좋은데요.
알겠습니다. 그럼 치킨을 먹는 걸로 하고, 자, 치킨 좋아하시는 분끼리 하프 스윙 하세요.
서준아, 우리 하프 스윙 하자.
전 삐졌어요. 네. <laughs> 하프 스윙 정확히 뭔가요? 네, 한번 서준이를 통해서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 자, 똑딱이 스윙.
똑딱이 하다가 여기서 허리에서 허리까지 가다가 어깨에서 어깨까지 이렇게 흔들어 주다가 마지막에 여기서 니은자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오.
백스윙에서 여기서 니은자 치고 나서도 니은자.
오, 그렇게 설명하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네.
와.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오른쪽 왼쪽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럼 서준이가 니은자, 니은자, 모양을 똑같이 한번 만들어봐. 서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니은, 니은. 니은. 오, 완전 이뻐. 또 니은. 오, 완전 이뻐. 이 전체적인 똑딱이 스윙 다음에 하프 스윙을 배우는 이유가 뭔가요?
처음에 어린 아이들은 공을 잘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큰 스윙을 하면은 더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더 작은 스윙부터 연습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시계추처럼, 자, 똑딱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는 점점 더 크게 이제는 L, L 이렇게.
네. 네. 점점 더 크게. 네.
오, L 스윙까지. 그 다음에 배울 수 있는 게 바로 백스윙.
백스윙. 네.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거네요, 우리가.
네.
혹시 LL 스윙을 연습하면서 주의할 점이 있나요? 여기 이건 꼭 지켜야 된다.
머리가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 니은 니은 스윙을 하면서 주의할 점은,
네. 머리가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아, 머리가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제자리에서.
네. 네. 네.
그러면 머리가 안 움직이게 다시 한번. 네. 머리를 잡고 L, 또
치고 피니시.
L. 오, 이렇게 머리를 좀 고정시키면서 해야 공을 좀 잘 맞힐 수 있네요.
네. 네, 그쵸.
아, 그러면은 막 벽에 기대서 해도 되겠네요. 머리가 안 움직이게. 저는 벽에다 대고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벽에다 대고 이렇게 어디다 벽이 있으면 이렇게 벽에다 대고 L L L L. 자, 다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 자, 여기 벽 대고, 자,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벽 대고 니은 니은. 자, 그 뭐지? 공간이 좁을 때는요, 이렇게 한 사람씩 대도 돼요. 제 뒤에 대고. 그리고 서준이가 뒤에 대고. 네. 네.
뒤에 대고.
제 머리 대, 등에 머리. 예. 자, 시작. 머리가 안 움직이게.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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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자, 다음 시간에 어떤 스윙을 배우게 될까요?
다음에는 백스윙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아, 골프에 가장 중요하다는 그 백스윙을 배울 수 있나요?
네.
우와, 너무너무 궁금해요. 다음 시간에도 백스윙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홀인원 키즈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홀인원 키즈!
아이들도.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골프?
홀인원 키즈! 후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